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핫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결혼에 대한 생각은? 이찬원이 결혼하고 싶은 여자 누구시죠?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웹예능 플레이히스토에서 이찬원은 김희재와 함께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추천곡들을 공개했다. 이날 공개된 방송에서 이찬원은 나는 결혼 생활을 하더라도 친구들도 만나고 다 해야 한다라고 말하며 웃음을 보였다. 이후 그는 김혜연의 유일한 사람을 축가 추천곡으로 소개했다. 이찬원은 내가 기뻐할 때도 슬퍼할 때도 언제나 내 곁에 있어 줄 사람. 결혼은 그것 때문에 하는 거다라며 자신이 생각하는 결혼에 대해 설명했다. 이어 그는 기쁨은 두 배로 만들어주고 슬픔은 반으로 덜어주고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하는 것이 결혼이라고 생각한다라며 유일한 사람이 그 이유를 정확하게 담고 있다며 추천 이유를 공개하기도 했다. 이 외에도 이찬원은 플레이히스토를 통해 자신이 친구들의 결혼식 사회를 진행하며 겪은 에피소드 등을 소개했다. 또한 윙크의 천생연분 등의 노래를 축가로 추천했다. 뿐만 아니라 축가 추천 과정에서 이찬원의 피아노 실력이 공개되기도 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잠깐 무대가 조회수 백만 뷰를 넘어섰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찬원에는 이찬원 잠깐 사랑의 콜센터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다. 영상 속에는 잠깐을 열창하는 이찬원의 무대 영상이 담겨있다. 이 곡은 나훈아가 작사 작곡을 맡았으며 인순이가 불렀다. 앞서 일월 이십구일 방영된 사랑의 콜센터 사십 회 디바 육 특집편에서 인순이는 잠깐을 선보인 바 있다. 노래를 따라 부른 뒤 잠깐을 수천 번 들을 정도로 아끼는 곡이라 밝힌 이찬원. 그는 곡의 안무 포인트까지 정확히 기억했다. 또한 본인도 잠깐 무대를 곧 선보일 것을 예고하기도 했다. 그는 실제로 몇 주 후 사랑의 콜센터 오십삼 회에서 잠깐을 구수하고 간드러지게 소화했다. 이에 해당 영상은 공개 이후 꾸준한 관심이 이어져 오월 이십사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을 시작으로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플레이히스토 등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넘치는 예능감과 뛰어난 순간 기지력, 각종 상식과 지식을 자랑 중인 이찬원. 그는 매주 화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티비조선 프로그램 화요청백전에서 엠씨를 맡아 안정된 진행도 선보이고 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